네, 한방톡 건강상담소 오늘 화요일엔 유창길한의원의 유창길 원장님 모셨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또 2주 만에 이렇게 뵙겠는데요.
네. 네.
오늘 강의는 어떤 내용인가요?
네, 오늘은 턱관절을 치료해야지 목 디스크나 허리 디스크가 재발하지 않는다라는 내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원장님께서 주로 진료하고 계시는 류마티스 질환과 턱관절 질환에 대해서 계속 알아보고 있는데 지난달 10월 29일이었는데요. 이 토요일에 차의과대학교 통합대학원에서 주관하는 어떤 강의가 있다고 들었습니다.
예.
뜻깊은 강의였다고 하는데 턱관절 균형의학 고위자 과정 강의가 있었다고 들었는데요. 원장님께서도 그 강의에서 강의 직접 하셨다고 들었는데 어떤 내용들이 준비가 됐었나요?
네, 그 턱관절 균형학 고위자 과정 대학원에서 16학기째 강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번에 제가 강의한 주제는 잘못된 턱관절 치료를 했을 때 발생할 수 있는 부작용 사례들에 대해서 강의를 했습니다.
네, 항상 뭔가 좀 강력한 걸 보면 양날의 검이라고 하잖아요. 이 턱관절도 양날의 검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효과도 좋지만 그 부작용도 만만치 않을 것 같거든요.
예.
어떻습니까?
대부분 사람들이 사람 몸 이곳저곳이 따로따로 움직이는 것으로 이제 생각하시는데요.
예.
사실은 그렇지가 않고요. 사람의 몸은 유기체적으로 아주 조직적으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몸 어느 한 곳에 변화가 일어났을 때, 우리 몸 어느 한 곳에 위치가 변했을 때 도미노처럼 다른 부위로 이제 퍼져나가는 겁니다. 턱관절이 그 도미노 파장의 첫 경우가 될 경우에는 많은 영향을 일으키는데, 턱관절은 뇌와 척추에 파급 효과를 일으키기 때문에 치료가 강력한 효과를 나타내면서도 부작용도 세요. 턱관절 치료는 0.05mm의 오차를 조정해주는 치료입니다. 아주 미세한 크기의 정밀한 치료법입니다. 따라서 턱관절 치료 시 발생할 수 있는 부작용을 예방하는 방법, 턱관절을 안전하고 부작용 없이 치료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 의사, 치과의사, 한의사 선생님들께 강의를 했습니다.
네, 꼭 잘못 시술되지 않고 잘 되게끔 해야겠네요.
네,
네, 오늘 주제는 어떤 건가요, 원장님?
오늘은 턱관절을 치료해야지 목이나 허리 디스크가 재발하지 않고 잘 낫는다, 이런 주제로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지난번에 여러 차례 걸쳐서 턱관절이 척추를 움직인다는 말씀 해주셨거든요.
예.
자, 원장님 허리디스크나 목디스크 수술을 받으신 분들은 사실 수술 뒤에도 재발하는 경우가 꽤 있는 것 같더라고요. 왜 그런 겁니까?
허리 디스크나 목 디스크, 그리고 척추관 협착증이라고 하는 척추 질환들 수술하신 분들 참 많습니다. 그리고 수술을 하고 나서 얼마간은 괜찮아요. 수술 후에 몇 년 동안은 괜찮은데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난 다음에 다시 수술 전으로 똑같이 돌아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수술 전처럼 다시 아파지고 다시 땡기고 저리고 아파지는데 재발하는 겁니다. 그러면 재발해서 또 수술 전에 증상이 나오면 또 수술을 그럼 두 번 해야 되느냐, 2차 수술을 해야 되느냐, 이것이 참 문제입니다. 일단 수술을 했는데도 재발을 한다는 것은 무엇인가 근본 원인이 제거되지 않았다.
네.
예, 그래서 재발하신 분들은 척추 디스크 질환, 특히 목 디스크, 허리 디스크, 척추와 협착증을 가지신 분들 중에서 잘 안 낫거나 재발하신 분들은 근본 원인이 턱관절의 원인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말씀하신 대로 허리디스크, 목디스크의 근본 원인이 턱관절에 있다라고 했을 때 사실 일반인들이 쉽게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거든요. 턱관절과 목, 허리는 멀리 떨어져 있는 부분인 것 같은데 어떻게 연관이 있나요?
네, 사람 몸의 척추는 총 24개의 마디로 구성됩니다. 마치 24개의 벽돌이 차곡차곡 이렇게 쌓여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여기 보시면 맨 위에 척추, 맨 위에 뭐를 받치고 있을까요? 보시면.
머리 모양인 것 같은데요.
그렇죠.
네.
여기 보시면은 척추 맨 위에는 머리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목뼈 위에는 머리가 존재하고 있어요. 이 사람 머리뼈의 무게는 볼링공 정도 무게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상당히 무거운 무게예요. 가볍지 않은 무게고요. 이 목뼈 1번 위에 머리뼈가 올려져 있습니다. 목뼈 1번은 환추라고 해서 환자, 고리 환자, 동그랗게 생겨서 환자인데 사람 머리가 움직이는 거에 따라서 목뼈가 이렇게 밑에 접시처럼 받치고 있어요. 움직이는 위치에 따라서 밑에서 받쳐주면서 균형을 잡습니다.
네.
그래서 머리의 위치가 목뼈의 위치에 영향을 주고요. 머리가 앞으로 빠져나가면 목뼈도 앞으로 빠져나가고, 머리가 뒤로 빠져나가면 목뼈도 뒤로 빠져나가는 겁니다. 따라서 5번, 6번, 7번 목의 밑에 쪽에 뼈의 디스크가 주로 튀어나오게 됩니다. 목 디스크는 주로 5번, 6번, 7번인데 이 5번, 6번, 7번의 디스크가 나왔을 때 요 밑에 디스크 부위만 수술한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 목뼈 전체가 머리와 같이 움직이기 때문에 머리뼈의 위치를 조정해 줘야 된다. 이게 핵심입니다.
네.
목 디스크는 5번, 6번, 7번에 있더라도 목뼈 1번을 조정해야 되는데 목뼈 1번은 머리뼈랑 같이 움직이기 때문에 목 디스크가 있더라도 머리의 위치를 조정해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은 다시 목 디스크는 재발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사람의 목뼈와 머리뼈는 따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함께 움직인 거라고 볼 수 있겠군요.
예.
그럼 여기서 턱관절은 어떤 역할을 하게 됩니까?
그러면은 목뼈와 머리통은 같이 움직이는데 이때 턱관절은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가? 이 사람의 머리를 보시면요. 머리를 받치고 있는 게 이 턱관절이에요.
머리가 기우는 것은 턱관절이 어떻게 기우느냐에 따라서 정해집니다. 턱관절이 마치 그네처럼 책상의 다리처럼 머리를 받치고 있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턱관절의 위치가 변하면 목의 위치를 어떻게 변하게 일으키느냐. 턱이 왼쪽으로 쏠리면 두개골도 왼쪽으로 쏠리면서 아까 목뼈 1번 머리를 받치고 있죠. 목뼈 1번이 같이 왼쪽으로 쏠리는 거예요. 그럼 목이 전체적으로 왼쪽으로 휘게 되죠. 결국 턱관절과 머리뼈와 목뼈는 삼위일체로 같이 움직인다. 이게 중요합니다.
예.
턱관절이 왜 목 디스크랑 연관이 되느냐? 중간에 머리를 매개로 같이 움직입니다. 그러니까 턱이 움직이면 1차적으로 머리를 움직이고 머리가 움직임으로 인해서 목뼈가 움직이는 이런 3단 연결 시스템입니다.
네. 네.
그래서 목디스크 증상이 심하신 분들이 왔을 때 아무리 심한 목디스크 증상을 가지고 있더라도 처음 오신 날 제가 턱관절 균형을 한 번만 딱 잡아드려도 50% 이상 극심한 목디스크 통증이 줄어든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일단 말씀하신 대로 목 디스크와 턱관절의 연결성은 어느 정도 이해가 되는데요. 허리 디스크는 저 아래쪽에 있지 않습니까?
예.
어떤 연관이 있나요?
그렇다면 우리 몸의 제일 밑에 있는 허리 디스크 4번, 5번에 주로 디스크가 옵니다. 이 허리 디스크와 턱관절이 어떻게 연관이 되느냐, 이제 이게 궁금하실 텐데, 우리 몸에 24개의 척추뼈가 있고요. 이 24개를 움직이는 중심축은요, 맨 위에 있는 뼈예요. 이 24개가 벽돌처럼 쌓여 있는데 축이 되는 것은 맨 위에 있는 두 번째 목뼈입니다. 그래서 축추라고 합니다. 척추의 중심축이 되기 때문에 축추라는 이름이 붙여져 있습니다. 경추 2번은. 그래서 여기 2번이 움직이면 허리뼈도 순차적으로 같이 움직이게 되고, 2번이 이쪽으로 움직이면 허리뼈도 이쪽으로 순차적으로 움직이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척추가